페라리가 에스에프 구십 스트라달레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한정판 스페셜 시리즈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트라달레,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파이더를 공개했다. 두 차량은 브이에잇 엔진을 탑재한 PHEV 모델로 각각 칠백구십구 대, 오백구십구 대만 한정 생산된다. 이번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트라달레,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파이더는 페라리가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진행해온 공도용으로 승인되지 않았으나 트랙에서 한계 상황까지 운전할 수 있는 extreme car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인 엑스엑스 프로그램 중 최초로 공도용 운전이 가능한 차량이다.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트라달레는 에스에프 구십 스트라달레라는 슈퍼카를 기반으로 전작이 선사했던 짜릿한 트랙 주행과 극한의 driving 스릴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 출력은 에스에프 구십 스트라달레보다 삼십 씨브이 높은 천삼십 씨브이에 이르며 전용 소프트웨어 로직을 탑재했고 급진적이고 새로운 공기역학 솔루션을 적용했다. 특히 에프 오십 이후 공도용 차량에서 최초로 선보인 고정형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됐는데 이로 인해 이백오십 킬로미터 매 시간의 속도에서 오백삼십 킬로그램 나는 놀라운 downforce를 제공한다. 동일한 콘셉트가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파이더에도 적용되었다. 이 차량은 짜릿한 트랙 주행과 아이코닉한 페라리의 브이에잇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open-top driving이 결합되어 있는 모델이다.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파이더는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트라달레와 동일한 공기역학 솔루션을 탑재하고 있으며 특히 open-top 상태에서도 탑승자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콕핏에서의 공기 흐름을 개선했다. 본 차량은 알루미늄 패널로 된 페라리의 접이식 hardtop을 장착하고 있는데 십사 초 만에 개폐가 되고 최대 사십오 킬로미터 매 시간까지 주행 중 조작이 가능하다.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트라달레는 에스에프 구십 스트라달레와 에스에프 구십 스파이더의 PHEV 레이아웃을 계승했다. 앞차 축에 있는 두 개의 독립적인 전기모터 그리고 후방의 엔진과 기어박스 사이에 있는 한 개의 전기모터, 즉 세 개의 전기모터가 브이에잇 내연기관과 통합되어 있다. 이 구성을 통해 차량은 최대 천삼십 씨브이의 출력을 내는데 이는 페라리 차량 중 가장 높은 성능 수치다. mid-rear에 탑재된 브이에잇 터보는 칠구칠 씨브이라는 엄청난 출력으로 차량의 성능의 한계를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렸다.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트라달레의 에프 일오사 에프비 엔진은 에스에프 구십 스트라달레의 동력 장치를 기반으로 해 더욱 극단적인 방향으로 개발되었다. 흡기관 및 배기관을 연마해 효율을 높였고 연소실과 피스톤을 특수 가공해 평균 압축비를 증가시켰다. 또한 보조적인 공기역학 시스템을 제거함으로써 에스에프 구십 스트라달레에 비해 엔진 무게를 삼 점 오 킬로그램 줄였다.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트라달레의 사운드 트랙은 다시 설계되어 차량이 가진 레이싱 영혼을 더욱 부각시켰다. 브이에잇의 모든 회전수 범위에 걸쳐 훨씬 더 풍성하고 깊은 사운드를 내고 음향의 조화를 유지하기 위해 hot tube 시스템을 최적화했다. 이를 통해 연속 파동을 실내로 전달해 고주파 음역을 강조함으로써 궁극으로 진화한 페라리 브이에잇 엔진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
Hot tube 시스템도 개선되어 사운드 품질이 한층 향상되었는데 특히 중회전 속도에서 최상의 음질을 전달한다. 차량이 한계점, 즉 최대 파워를 발휘하는 지점에 가까워질 때는 소리의 품질과 강도가 점진적으로 부드럽게 증가된다. 에스에프 구십 엑스엑스 스트라달레 인테리어 디자인의 기본 원칙은 상당한 중량 감소를 통해 콕핏이 가진 레이싱 소명을 부각하는 것이었다. 관련된 주요 영역은 도어 패널, 터널 그리고 매트인데 모양면에서 더욱 단순해졌고 주로 technical fabric이 사용되었다. 반면 기능적인 영역에서는 탄소 섬유가 사용되었다. 대시보드의 상단은 알칸타라로 하단은 technical fabric으로 마감되었다. 모두 레이싱 세계에서 영감을 받은 것들이다. 도어 패널은 기존 에스에프 구십 스트라달레의 테마를 강조하고 있다. 대시보드 쪽으로 수렴되는 오목한 부분은 색상 대비에 의해 부각돼 보인다. 반면 중앙 구역에 있는 세 개의 louver는 휠 아치에 있는 공기 배출구를 연상시켜 전반적으로 동적이면서도 조각적인 효과를 자아낸다. 차량 외관에서 힌트를 얻은 세 개의 구멍은 기술적 기능과 제어 기능을 완벽히 통합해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링으로 거듭났다. 탄소 섬유 tubular 및 쿠션 지지대가 장착된 전용 레이스 시트는 스포티한 운전의 즐거움을 높이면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준다. 모든 페라리 라인업 모델은 차량 구입 후 첫 칠 년 내 모든 범위에 걸쳐 정기적인 유지보수 서비스가 제공된다. 정기 점검, 오리지널 부품, 정밀 점검 등 서비스는 인증 중고차를 소유한 페라리 오너들에게도 제공되며 이 서비스는 공식 딜러 네트워크상에 있는 전 세계 모든 페라리 dealership을 통해 받을 수 있다. 오늘 내용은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